아, 여기 베트남 드립커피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우후.
아, 나 추울 줄 알고 오늘 제일 따뜻한 옷 입고 나와.
아, 이거 적을 거예요?
추웠다 더웠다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우리 날씨 모르니까 호텔에 있으니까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비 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보다니. 우린 진짜 평생 갈 인연이다.
요즘
우주야.
아, 이거 봐. 아이 추워.
켠. 지금 찍고 있어.
안녕.
봐봐, 찍고 있잖아.
<laughs> 나트랑에서 경보 이모를 만나게 될 줄이야.
이거 불러?
불러, 불러. 여기 완전 베트남 음식.
바로 와.
바로 와. 그래서 내가 안 부른 거야.
응, 여기 바로 오겠다.
어머. 우주가 아주 환히 웃네? 우주가 아주 환히. 오늘은 우주를 위해서 모래놀이를 하러 해변을 왔어요. 지금까지 계속 파도가 너무 쳐가지고 바다 쪽을 잘 못 갔는데 해변 쪽으로, 여기 이제 저희가 있는 숙소에서 좀 그래도 한 4, 50분? 걸어서는 4, 50분 걸어서 일로 쭉 내려오면 여기 해변이 있거든요. 이쪽에 오니까 이렇게 막 비치도 깔려 있고 비치 의자들. 이쪽에 오니까 좀 외국인들이 많네요. 저 위쪽에 한국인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쪽은 거의 백인들이 좀 많이 있네요. 뭐 그런 건 상관없지만 아무튼. 저 위쪽은 이런 의자도 안 깔려 있었는데.
배들을 빌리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우린 배도 없어도 되잖아. 저 까는 거 있잖아.
근데
뭐 음식을 시켜도 되는 거 아니야? 뭐 여기 뭐 얼마나 하겠어?
시켜서 먹으면 되니까.
아니, 파스타 같은 것도 다 몇천 원 안 하니까.
신발 벗어. 우리가? 우리 멍멍이 아니냐? 일로 올려놔? 아예 오줌 싼다.
<laughs> 오늘 개들이 다 모였네. 개도 몇십만 원 내는 거 아니야? 드디어 우리 우주는 소원 성취를 하네. 모래놀이를 실컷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삽질을 하는 우리 아들. 엄청 커? 파도가?
열정이다.
물이 이렇게 끌어당기는 물이어가지고 위험해서 물에 들어가진 못할 것 같아요. 아니, 어른은 들어가도 되는데 아들은 못 들어갈 것 같아. 바람도 불고 날씨가 하나도 안 더워요. 그래? 들어? 손 잡아봐. 여기 앞에만 갈 거야. 우와, 물 별로 안 차갑네. 그지? 바지 안 젖어 걱정하지 마. 엄마는 발목까지 내려와 있어, 옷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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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 젖었다. 다 젖었어. 아하하, 치마가 다 젖었다. <laughs> 이따가 한번 또 가자. 잘 들고 가. 나한테도 물이 날라오네. 바람이 불어서.
엄마 이거 잡고 있어줄래?
손도 씻어야겠다.
우리가 잠깐만 아빠 먼저 씻고.
이제 팔 걷어 올리고 손도 씻어야겠다.
일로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제주도에 생겨야 돼, 이런 거.
일로 와. 가까이 와.
바닷물인가? 이렇게 해서 발을 씻고 갈 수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아니야, 손 더 씻어야 돼. 여기 많잖아. 아빠가 해줄게.
어차피 수영은 못하니까 발로만 이렇게 씻고 너무 좋네.
이쪽 발. 여기 발.
아빠 내가 할 거.
일로 와. 여기 있잖아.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보자, 이거
Cucumber,
응.
green mango.
아, 이게 망고구나.
Yes, yes, green mango and meat and dry pepper and some little pickle.
그린 망고.
And then you rolling
오케이, alright, alright.
here. Yes,
아, thank you.
Alright.
오케이, 오케이.
yes.
Thank you.
Ah, yes, yes, yes.
아.
And you dip with sauce.
Yes.
Yes, and you can mix with sauce with chili.
Chili.
Yes, here.
Yeah, spicy.
Yes. Also, yes, spicy.
Okay.
앙해, 앙.
아, 이게 칠리래.
고기야, 우주야, 그거.
이거 칠리인가 봐.
Oh no, no, it's a sweet sauce.
아, sweet sauce. 아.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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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i.
이거?
Oh, here. Yes, yes, yes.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는 못 먹겠는데?
아니, 또 나와. 새우 그거랑.
밥도 시켰나?
응.
응?
밥.
응?
밥은 안 시켰어?
아빠 이건 뭐야?
면.
이건 우주 못 먹는 거.
먹어볼래?
아니 이거.
상추 먹어볼래?
상추?
응.
얘는 넴느엉이라는 식당인데 맛있다고 구글에서 평점이 5점 만점이었어.
거 좋아해.
여기? 와.
아빠 이거 엄청 매운 거야?
근데 가격도 저렴해. 이렇게 해서 싸먹는 거예요, 이렇게.
매워, 매워.
이렇게 해서 이거 소스 찍는데 여기 약간 호박 소스 같지?
단호박.
호박 향이 되게 많이 나.
단호박. 얘 우주가 말했어. 이거 호박 같다고.
우주는 소스 그냥 퍼먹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찍어서 먹는 거예요.
이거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찍어서.
칠리 조금만 묻혀봐. 나 지금 해바닥 불났어. 우주 면 잘 먹네. 안 매워? 그리고 여기 좀 식당 깔끔하네.
맛있네.
혓바닥 내밀어봐.
엄마 엄청 매웠어, 우주야. 뭐 이런 거 막 이렇게 해서 먹었어? 아까? 이렇게? 또 싸고.
아빠 보여줘봐.
컴바.
엄청 매운데 아빠 조금만 더.
아빠 이거 하나가 제일 비싼 거야.
엄마, 엄마야.
2,500원, 3,000원이야.
엄마, 엄마. 엄마 혓바닥 내밀어봐. 엄청 빨갛다.
그렇지?
엄청 매운 거네.
이렇게? 이게 끝이었나? 아, 피클도 달았네.
거기다 이거 넣어도 돼.
면.
소스가, 면이랑 이런 거 넣어도 돼, 또.
우주 면 다 먹었다. 좀 더 줘.
좀 더 주려고.
엄마 젓가락 찍으면서
또 나올 거야, 하나.
당근도 있어, 우주야.
봐.
아빠 당근도 줄게.
응.
엄청 크게 말아줬네. 엄청 크게 말아진. 근데 이게 살짝 그래도 매우니까 맛있네.
당근 많이!
이게 되게 맛있대. 이거 매운 거야.
매운 거 찍어 먹으래잖아.
그러지.
이거를
먹어볼게요.
더,
미안해. 아, 맞다. 이건 안, 엄마. 아, 맞다.
아주 맛있습니까?
엄마, 이건 안 나왔잖아. 아, 맞다. 이건 안 나왔잖아, 이거.
와, 맛있어.
아빠, 나 물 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그냥 다 먹어도 돼.
우주야, 물. 여기.
이거 맛있어요. 이게
물.
여기 냄느엉에서 짜렴 똠닷 빈딘이라는 새우고기 들어간 거 이거 꼭 드세요. 냄느엉하고 이거 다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야. 맛있죠? 여기가 빙수가 완전 맛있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여기 구글맵에서 5점 만점.
빙수 먹으러 가는 거야.
5점 만점 들어가 볼게요. 저 빙빙.
여기 앉으면 되겠다.
그래.
난 망고 빙수.
망고빙수 먹자.
엄마 여기서 되는데?
어?
엄마 여기서 되는데. 아빠
이거
라지.
걸리다가 여기 꼬리가 없어졌네.
라지. 네.
아빠
아.
아.
걸리다가 꼬리가 없어졌네.
이걸로 먹자.
네, 이걸로 주세요.
아빠 바닥에 깔려다가 꼬리가 이거.
우주야, 뭐 샀어? 보여줄라, 여기다. 거북이 보여줘야지. 등도 보여줘야지, 등. 우와. 엄마 것도 같이, 엄마 것도 보여줘. 자, 빼서 엄마 것도 보여줘. 뭐 샀는지 보자. 그건 뭐지?
그냥 있어야 돼.
물고기.
물고기? 오, 이거는
깜모, 깜모. <laugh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laughs> 오빠가 뭐 거북이 사줬다 너 여기 와가지고.
그거 뜯고 갈 거야?
고장 내트리면 안 되는데. 고장 안 나겠지?
응. 그거 3층 갖다 주고 와, 우주가. 여기요 해줘. 고맙습니다 해야지. 너 인사 안 하고, 인사하고 와. 고맙습니다.
오빠 이거 지갑 너무 이쁘지 않냐고.
응, 예뻐. 이건 안 사? 안 써?
내가?
응.
나 이런 거 원래 잘 쓰는데.
응. 이젠 안 써.
아빠.
이게 근데 왜 얘가 더 싸? <laughs> 동그라미 얘가 더 싸.
아빠, 키가 얼마나 큰지 아빠는 엄청 커.
사, 그러면. 응.
다 해도 10,000원인데?
아, 세 개 다?
어.
사?
자, 받아. 아빠는 얼마나 큰지 알아?
여기가 끝이야.
아빠 여기
어.
이거는 와, 이 나무들이 이게 뭐야? 특이한 나무야. 무서워.
우주가 잠이 들면 발 마사지를 좀 받으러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는 줄 알고 막 마사지샵 찾는데 눈을 살짝 뜨면서 미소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잠 들면 들어가자. 아니, 저도 이제 피부가 예민해서 마사지를 잘 못 받거든요. 근데 일단 가격도 저렴하기도 한데 그냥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발이 너무 아파요. 너무 돌아다녀가지고. 그래서 조금 발 마사지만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 어제도 여기 오면서 저희가 48시간을 깨어있으면서 엄청 근데 계속 걸어 다녔단 말이에요. 택시비도 싼데 어쨌든 이렇게 걸으면서 다녀야지 많은 데를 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제도 발 마사지를 받았는데 이게 확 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나이 들면은 마사지도 받고 왜 마사지를 좋아하는지 이제 알겠어요. 예전에는 난 내 몸에 손대는 것도 싫고 그냥 너무 아파가지고 그랬었는데, 그리고 그게 돈이 되게 아까웠거든요. 아무리 싸도 마사지를 왜 받아? 이렇게 말짱한데. 근데 말짱하지 않은 몸이 되니까 <laughs> 이제 마사지가 필요해지니까 받아야겠다. 그리고 받고 나면 완전 다르니까 그게 너무 확확 느껴지니까 그래서 이런 데 오면 사람들이 마사지를 받는 것 같아요. 저희는 엄청 걸어 다니거든요. 진짜 계속. 거의. 그래서 우주가 잠이 들면 다시 잠이 든 것 같아요. 다시 잠이 든 것 같아요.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 너무 맛있어요. 노리 seaweed. 우리는 야시장을 갑니다. 나이트 마켓. 출발.
면도기 사야 돼.
아까 그래도 영상 잘 나왔죠?
네.
나오는 거.
잘 나왔어요.
엄마 아빠 잘 따라가 다녀야 돼. 혼자 다니면 안 돼.
야시장.
알았지? 약속. 노래 부르면서 해야 돼. 노래 부르면서 해야지.
여기 나왔던 데다. 여기 짝퉁 많다고.
아니야, 얘도 보면서 해야 돼.
어? 어? 가.
아까 전에 막 가족끼리 다 똑같이 입은 게 여기서 사서 입은 거구나.
망고.
안녕하세요 해야지. 진짜야, 너 안녕하세요 하는데. 테스터?
Hả?
테스터.
시식 hả?
응, 시식이. <laughs> 아, 한국말은 잘하시네.
How much?
아니, 아니. 계란 rice paper가 3만 동이고 저거 치킨 꼬치가 2만 동. 두 개 합하면 한국 돈으로 한 3,000원 정도.